자, 잘 확인하십시오. 네. 자, 1285번은 절대값이 있으니까 항을 가지고 열심히 풀어서 최대 저기 뭐 공차 이런 거 다 확인을 막 하고 막 그래야 될 거 아니야 지금, 그지? 그러면서 그것들을 그럼 최소가 되는 상황 어떻게 지금 해요? 이렇게 얘기한다고 하면 이런 걸로 이제 함수로 해석해야지만 문제가 좀 풀려 이런 얘기 알겠습니까? 이해가? 선생님이 함수로 해석해야지만 문제가 풀려요 이런 얘기야. 그러면 여섯 번째 항이 얼마냐면 40이 되고요. 그 다음에 14번째 항이 얼마가 되냐라고 하면 8이 되고요. 그럼 두 개를 서로 어떻게 하냐라고 얘기하면 빼버리면 그러면 14에서 6을 빼는 거니까 얼마 나오냐? 자, 14에서 6 빼면 6이면 8 나오는 거지, 알겠습니까? 나오면 8D가 나오네요. 네, 8D가 되고요. 여기 8 빼버리면 얼마가 되냐면 32가 나오고 그럼 D로 나누면 D 값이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30이니까 마이너스 4로 나오겠다. 괜찮으세요, 여기까지? 예. 다음 첫째 항 어떻게 구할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A6이 됐든 뭐가 됐든 이렇게 이용해서 첫째 항 구하면 되는 거지, 이제. 그러면 A6에다가 자, A 플러스 6이니까 6 빼기 1 하면 5D가 돼서 마이너스 4를 곱해주고요. 얘가 얼마가 되는 거냐라고 하면 이게 40, 아, 40이죠. 40이죠. 계산해서 정리하면 A 값이 얼마가 되면 60이야. 첫째 항 알고 공차 알았으니까 SN을 우리가 딱 정리하면 어떻게 표현되는 거냐라고 하면 2분의 항수가 n이 되고요. 초항이 얼마냐면 2 곱하기 60이 되고요. 플러스 n-1에 공차가 얼마가 되냐면 마4가 됩니다. 괜찮으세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20 정도에서 쭉 다 정리하면 어떻게 됩니까? 라고 얘기하면 계산 여러분이 할 수 있으니까 마이너스 2n 제곱에 플러스 62n이 됩니다. 여기까지 됐습니까? 오케이? 예. 자, 이렇게 지금 됐으면 사실 이거 어떻게 돼요? 이제 이 얘기인데. 그런데 지금 거기에 나와 있는 내용이 이거 살짝 좀 지우죠. 요거를 좀 건너뛰어야 돼. 이 얘기를 좀 하고 싶어가지고 좀 못 지우고 있는데 이것도 지금 아직 안 끝나서 못 지우고 있는데 얘를 2차 함수로 보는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62x처럼 볼 수 있는 거지 지금 이제. 이해가 되냐 원장님들? 그러면 거기에 s 지금 뭐 문제에 어떻게 나와 있냐면 a1 플러스 떼떼 an까지 합을 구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얘는 절대값 뭐가 되는 거야? sn이 되는 거 아니겠어? 오케이? 그럼 이거를 함수로 보는 거야. fn이라는 함수로 보자 이 얘기야. 오케이? 그러면 걔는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니? 그러면 저 fn이라는 함수는 어떻게 되는 거냐라고 얘기하면 여기다 볼게 선생님이.
절대값 마이너스 2n 제곱에 플러스 62n이 되는 겁니다. 이런 얘기죠. 오케이? 그러면 그냥 이차함수처럼 다루게 되면 아무것도 아닌 거야 라는 거야. 무슨 소리냐 이렇게 얘기하면 원점 지나고 얘가 요거 절대값 없으면 음이니까 이렇게 위로 볼록한 상황에 대해서 떨어지겠지, 이런 식으로. 그치? 항상 선생님이 아까 여기 상수항이 없으면 원점 지나라고 했으니까. 그럼 요 값은 얼마예요? 얘가 0일 테니까 0 대입해서 얘 풀어내면 여기가 얼마? 31 나오는 거 아니겠어? 오케이? 그러면 이건 SN이고 그걸 꺾어 올리라고 그랬으니까 꺾어 올려주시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꺾어 올라가는 거겠죠. 이게 바로 뭐냐면 FN은 SN 이렇게 되죠. 그렇죠? 여기까지? 오케이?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데 여기가 0이에요. 그지? 근데 항수를 항상 1서부터 지금 세는 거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래프 그려준 게에서 가장 작은 값이 얼마야? 0이 되는 거고. 알겠어? 그 0이 언제 나와? 31일 때 나오기 때문에 n이 31 이렇게 끝내는 거야. 자, 왜 2차 함수로 조금 봐줘야지 문제가 풀리는지 알겠어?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 그래서 등차수의 합을 2차 함수로 해석할 줄도 알아야 돼. 이 얘기인 거야. 그런 문제들이 뭔지를 골라서 좀 얘기해 준 거야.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문제는 꼭 이렇게 안 풀어도 되는 문제도 있지만 꼭 이렇게 풀 수밖에 없는 문제도 있어. 자, 추가 질문 선생님한테.